지연형 알레르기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에 노출되고 나서 말 그대로 반응이 지연돼서 좀 늦게 나타나는 면역 반응입니다. 일반적으로 노출되고 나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후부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시점도 이제 좀 늦지만 증상 자체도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알레르기는 음식이라든지 약물이라든지 하는 원인 물질에 노출이 되고 나서 몇 시간 안에 바로 발생을 하고, 그리고 겉으로 보이기에도 두드러기, 혈관 부종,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지연형 알레르기는 주로 형태가 피부 발진이라든지 피부염과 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약을 며칠 정도 투약을 하면서 발생하는 약물 발진이나 아니면 금속이나 화장품 등에 노출되고 나서 발생하는 접촉성 피부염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이제 지연형 과민 반응, 지연형 알레르기 반응은 T세포라고 하는 면역세포가 관여를 하는데, 이 세포가 이제 알레르기 물질에 노출되면 가동돼서 증상을 일으키는데 시간이 며칠 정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제 의사가 판단을 할 때는 원인 물질에 노출이 되고 증상이 일어난 시점, 그리고 일어난 증상의 종류가 어떤 것인지를 이제 파악을 해서 이 알레르기 반응이 즉시형이다, 아니면 지연형이다를 판단하게 됩니다.